안녕하세요. 엔타임 강사 강현입니다. 오늘 구약 속의 마지막 때 삼십육 강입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그 아담과 이제 노아에게 그 말씀해 주신 하나님의 이제 내 언약을 이제 그 살펴보았었는데, 이제 오늘은 아브라함과 이삭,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의 내 언약, 내 언약에 대해서, 하나님의 언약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제목은 아브라함, 이삭, 야곱에게 주신 축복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민족과 땅에 대한 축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 내 언약의 핵심은, 그러니까 이들에게 주신 그 내 언약의 핵심은 이제 메시아다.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을 이제 출범시킨다. 이들이 이제 그 선조가 돼가지고 이제 하나의 민족을, 하나의 민족을 이제 세계 가운, 인류 가운데 탄생시키는데, 요 민족을 통해서 이 선택받은 민족, 그죠? 선택받은 민족을 형성하면서 메시아가 나올 민족으로 하나님은 내 언약을 진행시키신다. 진행시키신다. 그래서 이제 그 메시아를 통해서 온 열방이 축복을 받게 된다. 온 열방이 축복을 받게 된다. 그는 이제 메시아로. 그리고 여기에 대해 아브라함과 이삭, 야곱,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이러한 온 민, 열방의 축복으로 가는 데 있어서의 이제 어떤 그 통, 역할, 역할, 통로, 통로가 된다. 이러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먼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을 보도록 할게요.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. 그렇죠? 이제 아브라함에게 처음에는 그 아브람이었어요. 여기에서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이 이제 나중에 이제 하시죠. 열국의 아비라는 뜻입니다. 아, 아브라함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. 그러니까 복의 근원이 될 거라고 어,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. 어떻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렇게 땅의 모든 족속이 이렇게 복을 얻을 수 있을까요? 여기에 대한 것은 결국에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나오고, 메시아가 나오고 그 메시아가 세상에 복을, 하나님의 복을 가져다 준다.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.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, 것이라. 지금 티끌같이 많아, 많아졌지요, 지금.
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한 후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올 것이다. 이건 이제 그 이집트, 이집트에서 이제 종살이를 하다가 이제 결국에는 그 이집트에서 나오게 될 것이다. 그 기간이 이제 사백 년 동안의 시간이 있을 것이다. 왜 사백 년을 주셨냐면은 이때에 이제 이스라엘, 이스라엘의 자손들이 다른 주변, 주변 족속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하나의 이제 민족을, 민족을 이제 이루는 어떤 기간이죠. 이때 요 사백 년 동안이. 그렇죠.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도록 하겠다. 그렇죠. 요게 이제 결국 이루어지는 거는 언제 이루어지나요? 결국 메시아 나라 속에서 우리가 이루어진다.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. 또 열국의 아비, 모든 나라의 그 아비다. 복의 근원이다. 그리고 그 이름도 너는 아브라함이라 하라. 모든 열국의, 모든 민족의 아비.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와 내 자손 후손의 대대 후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. 그렇죠. 내 언약을 너와 또 너 대대 후손과 세워서 내 너뿐만 아니라 너뿐만 아니라 내 후손까지도 나는 하나님이 될 것이다. 그러니까 지켜주시겠다, 이거, 이 말씀이죠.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라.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. 요거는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, 아니 저기 하나님께서 이제 아브라함이 그 이삭을, 이삭을 이제 제물로 드리려고 할 때 이것을 이제 그 마음을 보시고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. 네 씨가 이제 천하 만민의 복을 얻을, 네 씨로 말미암아서 얻게 될 것이다. 그렇죠. 그래서 예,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요 이삭을 낳는데 굉장히 어려웠잖아요. 힘겹게 낳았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바다 모래와 같은 그러한 후손들이 생길 것이다. 이렇게 말씀하셨었고 지금 그렇게 됐잖아요. 그렇죠?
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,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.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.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하신지라. 그렇죠. 오늘날 유대교, 그 다음에 기독교, 그 다음에 이슬람교, 이슬람교 모두 다 이제 아브라함을, 아브라함을 이렇게 믿음의 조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. 특히 유대교와 이슬람은 혈연적으로도 그러하다. 그렇게 자, 자신의 선조로 여기고 있고 그렇다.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동서남북을 바라보라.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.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, 자손도 세리라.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행하여 보라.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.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아, 아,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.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. 그렇죠. 우리 출애굽을 출애굽, 출이집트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. 그렇죠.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큰 강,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. 창세기 십칠 장 삼 절에서 칠 절 아브라함이 그 엎드린데 하나님이 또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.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. 내가 <clears throat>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니 나라들이 네게로 쫓아 일어나며 열국이 네게로 쫓아 나리라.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와 네 대대손손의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자손의 하나님이 되리라. 창세기 이십이 장 십에서 십팔 절 가라사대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얻으리라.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. 그렇죠. 여기서 중요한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. 네 씨, 결국에는 그 예수 그리스도로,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성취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, 그 아브라함의 그 아들 이제 이삭, 이삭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하라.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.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. 그렇죠. 이건 이제 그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약속, 약속이 이제 그 이삭에게 이제 승계되는, 승계된다. 승계됨, 그 약속에 하나님의 내 언약에, 내 언약이 이제 아브라함에게서 이삭에게 승계되는 이런 말씀이죠. 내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. 이게 승계되는 것이죠. 번성하겠다는 것과 천하 만민이 복을 얻을 것이다. 창세기 이십육 장 이 절에서 사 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가라사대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하라. 이 땅에 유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. 내가 네 아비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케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. 내 자손, 내 자손을 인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다. 이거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삭이 이제 야곱을 이렇게 축복하는 그러한 이제 그 이제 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만민이, 만민이 너, 너는 이제 야곱이에요. 야곱을 섬기고 열국이 너 야곱에 굴복하게 될 것이다. 너 야곱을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. 그렇죠?
이거는 언제 이렇게 그 이삭이 이제 야곱에게 이렇게 축복을 했나요? 그렇죠? 그리고 이제 그 저기 그 에서가 형이었잖아요. 에서가. 근데 이제 그 야곱이 그 저기 밖에서 사냥, 그러니까 이삭이 이제 그 이삭을 속여가지고 <laughs> 자기가 이제 그, 그 고기를 잡아가지고 이삭에게 드리면서 그 받은 축복이죠. 그렇죠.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렇죠. 그러면은 그 살펴보도록 창세기 이십칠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. 그 아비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. 그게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비가 그 옷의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가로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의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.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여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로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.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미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네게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네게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. 그렇죠. 이게 원래는 <laughs> 에서가, 에서가 받아야 될 이런 축복이었는데 이제 그 쌍둥이 동생인 이제 야곱이 이렇게 그 에서로부터 축복을 받게 되면서 이제 아브라함, 이삭에서 이어진 그 하나님의 내 언약의 약속이 이제 야곱에게 승계되는 그것을 우리가 나타내고 있습니다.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이스라엘 너에게 굴복하게 될 것이다. 이런 이렇게 말씀하셨고, 또 이제 하나님이 이제 야곱에게 주신 말씀이 중요합니다. 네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주리라 하셨, 하셨습니다. 그렇죠. 그때 이제 이때가 이제 베델에서 베델에서 이제 그 쫓겨가면서 이제 그 누워서 잠을 이제 자고 이제 한 그때예요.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동서남북에 편만하여 질 것이다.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, 얻을 것이다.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속 어떤 그 주시는 메시지는 땅의 모든 족속이 이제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서 복을 얻을 것이다. 결국 이제 메시아, 메시아를 통해서 이제 땅의 모든 축복에게 복이 이어질 것이다. 아, 이, 이 얘기입니다. 너와 함께 하겠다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약속하시고, 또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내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. 그래서 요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하나님께서 주기로 한 그 땅, 그 땅을 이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그 후손들에게 그 땅을 주겠다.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. 그래서 요 승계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하나님의 내 언약이 이렇게 승계가 되고 있다. 요, 요게 이제 포인트입니다. 그렇죠. 그러면서 가장 깊은 곳에서는 이제 메시아, 메시아에 대한 그러한 이제 메시아가 이제 그 후손으로 나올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. 그렇죠. 창세기 이십팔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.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부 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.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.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. 그렇죠. 그래서 에서 형을 이제 피해서 이제 라반 자신의 이제 외삼촌에게 도망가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시는 거죠. 그 아람 땅에 이제 가는 도중이었어요. 이제 이 땅, 요 이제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. 창세기 삼십오 절, 아, 장이네요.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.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라. 생육하고 번성하라. 국민과 많은 국민이 내게서 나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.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. 그렇죠. 이제 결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이제 그 단순한 아브라함, 이삭, 야곱에 대한 축복이 아, 아니다. 단순한, 그렇죠. 분명히 이러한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, 하나님이 사랑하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준 축복이지만 요 개인적 차원과 민족적 차원이 아니다. 개인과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러한 축복을 받지만은 결국에는 이 개인 요 인물들과 음? 민족이 통로가 되어서 만민이 축복을 받는 길을 하나님께서는 하나, 그 의도하신 것이다. 그렇죠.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은 만민에게 결국 축복을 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다. 결국 보면은 아브라함에게도 말씀하셨잖아요. 네 씨로 말미암아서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. 그렇죠. 그리고 이삭에게도 네 자손을 인하여, 내 씨가 내 자손 아니에요. 천하 만민이 복을 얻으리라. 야곱에게 주신 말씀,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으리라. 너와 네 자손으로 인하여.
결국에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 천하 만민이, 모든 족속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그 복을 주시기를 원하신다. 그 복은 누구냐? 결국 메시아와 그가 아, 세우실 메시아 나라다. 그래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성취가 성취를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다. 결국 내 언약, 결국 내 언약의 핵심은, 핵심적 내용은 뭐냐? 중간에 이러한 그 선택받은 사람들, 선택받은 사람들, 선택받은 민족들에게 땅과 번성을 주시고 복을 주시지만 결국에는 그것, 그를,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, <coughs> 메시아가 나고 그 메시아를 통해서 온 민족, 온 만민, 온 만민에게 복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내 언약에 들어있는 그 어떤 그 내용의 핵심이다. 그러한 뜻을 가지고 계신다. 그렇죠. 이분들에게 우리가 또 이렇게 또 빚을 진 거죠. 감사한 거죠. 예, 그렇죠. 감사, 감사합니다.